이거 곰팡이 그 균사요. 균사가 많이 자라 올라온 거예요.
네, 가운데는 색깔이 조금.
아니 그래 저건
근데 뒤에는 살짝 하얘요.
네, 그러니까 이게 한국하고 백곡이 같이 꼈어요.
아.
그러면서 얻으려고 했던 건 방향주에서 빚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향주를, 그러니까 한 번 빚었을 때 네 번째 4강으로 하는데 여기서 일단 좀 문화 부분을 갖다 좀 이해를 하면서 6가지 재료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건데요. 누룩이 결국 핵심이었죠. 두 번째가 맑은 물이겠죠. 맑은 물이 꼭 있어야 되겠고요. 세 번째가 그리고 결국 그것을 이제 술을 내는 쌀이 되겠고요. 네 번째가 청결이고요. 다섯 번째가 용기고요. 여섯 번째가 온도 관리, 정성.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누룩이 좋은 누룩, 그러니까 이게 속안에 이제 보시면 그냥 단순히 마른 것도 있고 잘 쓰는 것도 있고 뭐하고 했던 건 누룩인데요. 예, 그 다음에 그리고서 저기 그거 하고서는 이제 그 누룩을요, 이제 쓸 때요. 이게 좋은 6가지 재료들이라고 했는데요. 그래도 불구하고 맨 마지막에 요 정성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누룩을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하고, 이제 술 빚기 전에, 3, 5일 전에요. 부숴야죠. 부숴해가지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법제입니다. 법제라고 하는데, 법대로 하라는 거예요. 법대로 하는 건데, 아까 했을 때 그거는 그거 자체가 지금은 겉에서부터 쭉 파고 들어갔을 텐데, 그 안에가 잘 먹은 놈이 있고 안 먹은 놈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부셔보시고, 그래서 부술 때 한 콩알 크기만큼으로 해가지고 절구에다 찌면은 잘 부서지긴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물 중요하다고 맨날 얘기하죠. 옛날 사람들 그래서 어떤 물을 쓸 거냐 이 부분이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예, 그래서 맑은 물입니다. 맑은 물인데, 이거는 이게 뭐죠? 그러니까 이렇게 정수된 물이면 되고요, 사실. 술을 갖다 바로 술이 되게, 그러니까 술을 빚게 되죠. 그래서 수곡을 쓰게 되는 경우가 더 있고요. 그래서 쌀입니다. 예, 예. 세 번째는 쌀이고요. 어쨌거나 그러면 지금 마찬가지겠죠. 도정이 깨끗하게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이게 그럼 현미 때문에 현미 문제 나옵니다. 현미 문제 나오죠. 현미를 자꾸 하고 술을 갖다 바로 술이 되게, 그러니까 술을 빚게 되죠. 그래서 수곡을 쓰게 되는 경우가 더 있고요. 그래서 쌀입니다. 예, 예.
세 번째는 쌀이고요. 어쨌거나 그러면 지금 마찬가지겠죠. 도정이 깨끗하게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이게 그럼 현미 때문에 현미 문제 나옵니다. 현미 문제 나오죠. 현미를 자꾸 하고 깨끗하게 얘가 도정하는 거고, 아까 1번 술에서요. 자꾸 깎아내죠. 그래서 그 다음에 그 부스러지지 않게끔 하는 거여서, 그래서 잘 그 다음에 저희 만약에 할 때에 있어서 그러니까 쌀이 잘 안 씁니다. 또 마찬가지로 콩을 불릴 때 똑같이 불러줘야지 그 맛이 균일하게 나오는 것처럼요. 이 쌀도 마찬가지로 균일한 것들이 같이 돼야지만이 잘 쪄지기도 하고 덜 서는 게 없고 하게 되는데, 속까지 익히는 거 하나 하고요. 이 껍데기 부분에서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는 것이, 그 다음에 결국은 술 맛을 갖다가 결정짓게 되는 거는 전분가루는 아니에요. 해가지고요. 임시 디미방에서 순양죽법 해죠. 순양죽법 해가지고 중국 방문 음식 디미방에서 나온 거에서 순양죽법. 술독은 잘 익은 관독이 가장 좋고 노란 독도 또한 좋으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예, 아직 첨가를 안 했구나. 먼저 이 용기가 왔습니다. 독입니다. 예. 독으로 하면은, 그 독에 대해서 좋은 점은 다 시간이라는 거예요. 잘 비벼놓고 나서, 잘 비비고 나서 요 시간대 부분에서요, 만져보시면, 요 그러니까 너무 30도 이상 넘어간 상태로 너무 놔두면 안 되고요. 아까 효모는 저번에 얘기 드렸죠. 40도면 죽습니다. 그래서 30도는 시들시들해져요. 30도만 돼도. 예, 그러니까 근데 곰팡이는 30도가 좋아요. 30도, 40도를 훨씬 더 좋아합니다. 곰팡이는요. 예, 그 과정에서 만져보시면 얘네들이 일을 하면서 따뜻따뜻해지는데 하는데, 이게 얘기는 그렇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요거 보면 요거 그러니까 최대 요거 이게 처음에 떠요. 쑥 전체적으로 다 한꺼번에 이렇게 부풀듯이요. 쓱 떴다가요. 요 때가 최고점으로 올라갔는데, 제가 술 강의할 때 맨날 그러죠. 최고점 올라왔을 때 열어주라 그래요.
위 사람은 인천광역시 남구가 주최한 2015년 하반기 전통문화체험학교 전통주 교실 과정을 성실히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15년 10월 29일 인천광역시 남구청장 박우석. 이상현 선생님, 이지영 선생님.
저쪽 한 번도 안 숨는데, 아니, 숨었다가 달리했을 때 향, 맛과 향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갖다 드리고. 이게
담그고?
주물러야 된다는 거야?
그럼 얘 바람을 빼야 되나? 선생님 이거 바람 빼서 하는 거예요?
맞아. 여기 물 정말 적었었어. 우리는 물이 많아서 딴 데는 위에 물이 안 떴는데 우리 건 물이 이렇게 떠 있었어. 술이 제일 맛있다는 거 알았고요. 그리고 술 만드는데 굉장히 많은 정성이 들어간다는 거 알았어요. 그리고 내가 먹을 술을 내가 만든다는 거에 되게 기분 좋아요. 아, 끝.
우리 술!
자.
맛있다. 박수 쳐야 된다.
우리 술 맛있다.
일요일 날 와, 일요일 날. 셋째 주 일요일 날.